톡 치고 죽고, 톡 쳤는데 이거 안 죽고, 톡 치고 죽고, 그 다음 이거 톡 치고, 그 다음 이거 죽고, 그 다음 이거 풀로 땡기기. 쌉 가능. 라는 상상이라는 사람들 똑똑히 봐. 또 좀 이따가 운봐 이러지 말고 내 플랜대로 움직이는 거를 잘 보란 말이야. 얘기했다.
상황을 뒤집을 차례예요.
그렇게 싸운다고 얘기했다. 아, 이거 요게 여기 쳐주고, 요게 여기 톡치기 하고, 여기 톡치기, 여기 톡치기, 여기 톡치기, 여기 톡치기. 아! 아! 저걸 왜 쓰는 거야? 아, 브란도 못 잡아. 이 몇 댐이야? 4댐, 5댐, 9댐, 12댐. 아, 죽었잖아! 아, 내 잘못 아니야. 게임이 쓰레기야. 아니, 뭐 이런 게임이 있어. 이게 플랜이냐고? 아, 그래, 내 플랜이다. 방종 플랜이다. 왜 어쩔래, 나가.
끝냈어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잘 부를 거예요.
아, 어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하이염. 방송 방금 켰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방송하고 있었는데 너무 악성 구울들이 많은 것 같아서 얼음망 좀 걸렀습니다. 이제 킹갓 구울들만 남았죠? I love you. 우리 킹갓 제네럴 엠페러 구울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이거 봐라. 충성 구울들만 남을 수 있도록.
적들이 우리 배를
오히려 수가 많으면은 힘들기만 해. 충성 구울만 남을 수 있게 시험을 도입해야 돼. 박김례 능력 시험.
침몰시키셨군요. 상대를
그투님.
하고 계시는군요.
교환되나? 여기서 괜찮은 거 두 개 나오면은, 크툰 두 개? 크툰 두 개 나오면은 될 것 같은데? 아, 전리품 안 받고 덜 받고 싶은데.
바람이 불 때 돛을 펴면 나아갈 수 있습죠.
아따다따다. 아, 또 디아네? 이거 쓸까 그냥? 어디다 쓰지?
심시키려 하면 어림도 없다고 선언하세요.
아, 까비. 오른쪽. 아, 나이스. 집냥아, 잘했어. 역시 집냥이. 이거 설마. 이 와중에 삼성이야. 운으로 게임하는 거 봐. 뭘 영혼석 뺐다 이득이야. 다른 사람이 빼도 되는 걸 내가 뺀 건데. 아, 짜증나.
바람이 불 때 돛을 펴면 나아갈 수 있습죠.
아유, 왜 내가 해야 돼. 데모. 아, 데모하고 이거 쓰고. 굴? 똥이나 먹어.
아래서 떨어져.
에휴, 뒤에 하나 바르자. 상대 엿 먹으라고. 지면 안 되니까.
좋습니다. 앞서 나가고 계세요.
아, 얘도 복수네. 아, 이게 더 땡기는데. 빛의 정령이면 나 진짜 바로 1등인데, 진짜 무조건 1등인데. 아, 자, 길냥이 황카 좋고. 아이, 치지 마라. 경고했다. 치지 마라. 꼬냥이? 길냥이 하나 더? 하나 더 가나? 길냥이? 까비. 어? 어? 야, 이게, 야! 나이스! 야, 뒤에 주기 잘했다. 이거 파밍 욕심에 앞에 줬으면은 질 뻔했네. 뒤에 주기 잘했네.
이보다
6발 할까? 898989 6발 할까? 6발각 볼까? 여기서 미친 6발각? 진짜 정신이 나가버린 6발각? 간다! 6발! 아, 씨발, 이게 뭐야. 용? 칼레코스 갈까? 엄니. 칼레코스가 낫겠지? 칼레 가자, 칼레. 그리고 여기다 발라. 와, 개쎄! 이거다, 이거다. 히트다. 6발에서 맥스나 뽑습니다. 맥스나 아니면은 엄마 임프.
승리하셨군요. 이대로만 계속하세요.
보아라! 이것이! 슈팅은 좀. 아니 왜 슈팅을 하고 있지?
아, 제발. 비빌 수 있나 이거? 어? 될 것 같은데? 야, 엄마 임프 나오면 바로 킬각 나오겠다. 엄마 임프 가자. 가자! 보아라! 내 엄마 임프가! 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컷! 어때 내 미쳐버린 판단! 최근 두 턴 동안 미쳐버린 판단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상대를 침몰시켰군요.
여기서 불안까지 해서 발견 뚝딱하고 버프까지 주면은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방금 전은요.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여기서 미쳐버린 한 번 더 버프,
호호호호, 효율적인 운영을 중시하는군요.
한 번 더 레벨업. 오호호! 나 존나 잘해. 나 왜 이렇게 잘하지? 개고수인데? 이거 팔아도 돼. 이거 팔고. 아, 휴암씨 바로 내자. 내고. 아, 이 정도 페널티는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어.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나디나 좋아. 나디나 지금 사놓는 게 낫겠다. 팔고, 팔고. 좋아, 좋아. 88.
호호호호, 효율적인 운영을 중시하는군요.
요거 여기다 버프 주면은 6, 6. 와, 존나 세. 나 너무 잘해. 이것도 팔아. 호이. 진짜 개 잘한다. 와, 너무 잘한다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내 실력에 취해서 나갈 것 같아.
좋습니다. 앞서 나가고 계세요.
필드 꼬라지 마라. 와! 아, 얘 본체랑 만났어 했는데. 아, 죽었네. 이 게임은 내가 지배한다.
상대를 침몰시키셨군요.
황금불안과 함께 말이지.
최소한 방금 전투는 우리 배를 침시키려
아, 맞다. 황금구울각? 이번에 황금구울각 한번 볼까? 이 판 아니면 진짜 황금구울각 볼만한 판이 없다. 이번 판에 봐야겠다. 구울 눈에 띄기만 해봐. 아, 구매할 거야. 아, 괜찮아. 어차피 이게 있기 때문에 질 수가 없어. 야, 배 한번 갈라줘. 배 한번 갈라줘. 죽여줘 제발. 우후! 간다! 야! 씨, 이거 잡고 가지. 아, 너 왜 이렇게 약해? 아, 이거 잡아줘야 될 거 아니야.
선장님과 선원들이 승리를 거머쥐셨군요.
짜증나네. 바르자. 버프 버프. 아, 근데 구울도 찾아야 되는데. 구울 뭐해? 구울님들 왜 안 나오세요? 구울 좀 나와주세요. 아, 이거 뭐야? 이런 걸 누가 써? 자리만 차지하게. 뭔 쓰레기 같은 게 나와.
호호호호, 효율적인 운영을 중시하는군요.
우후! 버프 버프! 미쳐버린 버프! 천천히 하기 전에 여기 돈이 안 되는데 올려놔야겠다. 선생님 먼저 하자.
하수인들아, 이 배에서 내려라.
이 배에서 내려라. 와.
님을 막을 수 없군요.
용? 용 말고 나는 길냥이를 좀 이따가 흉합체 나오면 길냥이 자리를, 길냥이를 놔뒀다가 흉이 나오잖아요? 그럼 얘 종족값 하나 추가한 상태에서 얘를 팔고 여기다 흉을 내. 그러면은 길냥이 종족값으로 흉을 천독 바른 다음에 그 다음에 길냥이 팔고 이 자리를 버프 자리로 남기고. 지금 용 추가하는 것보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애들 너무 약하다 근데. 아씨. 너무 약해. 언제 나왔대?
상대를 침몰시키셨군요.
아, 왜 보슬 줘? 아, 지금 죽여야 되는데 지금 보슬 주면 어떡해?
전투는요.
왜 숨통을 틔어줘 이런 미친. 흉이랑 구울, 흉, 구울. 나 지금 첨보가 없어서. 아, 근데 다른 애들도 없을 것 같긴 한데 구울 어차피 나 써야 되긴 한데.
월척이군요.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아씨! 와, 내 흉합체, 씨!
이걸로 한층 더 화끈해질 거예요. 상대를 침몰시키셨군요. 최소한 방금 전투는요. 이걸로 한층 더 화거예요.
오, 예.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오, 예.
요호, 황금 하수인이군요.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씨, 천천히 사자. 아, 나 고민되네. 흉 하나? 아, 흉 더럽게 안 나오네. 얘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흉 좀 안 나오네. 야, 이거 다음 턴이
호호호호, 효율적인 운영을 중시하는군요.
아, 절대 안 죽지. 나 이것도 있어요. 죽긴 뭐 사망 flag야. 이거 너무 쓰레기들 많은데?
아, 좋아. 교환비 좋다. 아무 걱정할 필요 없네요. 아, 가자! 마무리하자! 칼렉 죽여줘! 아, 못 죽이네. 파밍 많이 했어요. 모르도즈도 황금! 뭐 가져오지? 나 이거 황금 불안으로 황금 3개 들고 오는데? 미친! 아니, 나 황부인데? 황부에 황무른데? 야, 모르도즈 아껴놓기 잘했네. 아니, 가져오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안 썼던 건데 이게 황금이 뜨네? 아, 이거는 솔직히 운이라고 말하면 안 돼. 초반에 그 중반에 내 선택 봤지? 내가 선택해서 만든 결과 이건 진짜 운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바다구울 만듭니다.
승리는 없을 거예요.
아가 바다구울 만들 거니까 운이라는 소리 하지 마.
무적이 끌소리군요.
요거 이제 팔자. 와, 얘 진짜 꿀 빨았다. 공지데모 진짜 너무 너무 꿀 빨았다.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빨리 좀 나와 씨. 다 쓸모없는데.
월척이군요.
팔자. 길냥이를 이제 팔까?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겠다.
아씨, 하나 덜 먹었어. 아니 너무 손패가 많아. 잠깐만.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세요. 어씨, 손패가 너무 많네. 잠깐만. 손패가 너무 많은데.
할 수 있을까요?
말 걸지 말아봐. 잠깐만. 아씨. 아니, 손패가 너무 많아. 아니. 나.
여기로 모이세요.
아니, 흉합체는 왜 안 나와?
하수인들아, 이 배에서 내려라.
흉합체는 왜 안 나와?
하수인들아, 이 배에서 내려라. 이 하수인은 좋은 느낌이 들어요.
야, 불안 팔까 그냥? 이거 내고? 아, 이걸 팔자. 나디나 너무, 아니, 나디나 소순이, 아니.
선장님을 막을 수 없군요.
아, 이거, 아니, 나디나 너무, 너무, 아니, 아유. 그래도 이겨! 그래도 이겨! 어차피 밥이야. 아이씨, 나디나 하나 갖다 버렸어. 별거 없어, 별거 없어. 맥스나 뭐해? 어? 지겠는데? 어? 나 이거 잘, 이거, 나이스. 이겼다! 컷! 와사! 예! 예! 아! 보아라! 내 스니드가 요요하는 모습을 보아라! 아! 컷! 내 실력승 맞지 솔직히. 솔직히 마지막에 황금 무르로 너무 손패 많아서 얼탄 거 말고는 아주 훌륭했어. 나 우리 김래 잘했다고 생각해. 내 말에 동의하는 사람 손. 손! 응. 좋아.